어깨빵을 해!
가소롭군. 내가 뒤로 머리를 천천히 빼기만 하면 절대 주먹에 맞지 않는다. 네 녀석의 주먹이 내 얼굴이 있던 자리까지 오는 동안 내 얼굴은 뒤로 물러나 있을 거고, 다시 주먹이 얼굴이 있던 자리에 오면 내 얼굴은 더더욱 뒤에 있겠지. 이걸 반복한다면 네 주먹은 절대 내 얼굴에 닿을 수 없다.
아니, 어떻게 나를 때릴 수 있는 거지?
애송이 녀석, 내가 네가 왜 맞았는지 설명해 주도록 하지. 네 녀석의 논리에는 아주 큰 허점이 있다. 너는 같은 과정을 반복한다면 결국 영원히 손과 얼굴이 닿을 수 없을 거라 생각했겠지만 같은 과정을 아무리 반복하더라도 시간은 무한이 되지 않아. 네 얼굴이 움직이는 속도가 내 손의 속도의 절반이라고 생각해보자. 처음에 내 손이 네 얼굴이 있던 자리까지 움직이는데 1의 시간이 걸렸다 하자. 그러면 너의 얼굴은 다시 처음의 거리의 절반만큼 이동했겠지. 그럼 또다시 2분의 1의 시간이 걸리면 내 손은 너의 얼굴이 있던 자리에 도착하게 되고, 같은 과정을 반복한다면 1 플러스 2분의 1 플러스 4분의 1이 반복되는 무한 등비수열 급수가 된다. 그럼 한번 그 값을 k라고 해보자. K의 두 배를 하게 되면 2 플러스 1 플러스 2분의 1 플러스 4분의 1 이것이 점점 이어나가겠지. 이 k에서 k를 빼면 k지만 그 값은 2다. 결국 너가 아무리 같은 과정을 반복하더라도 너의 얼굴이 내 손을 피할 수 있는 시간은 2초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이다.
져버렸다. 난 왜 이렇게 강하지 않은 거지?
어이, 젊은이, 표정이 안 좋아 보이는군.
아니,
누구에게 당하기라도 했나?
제가 오늘 저희 학교 일진에게 당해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이 종이를 받게. 자네가 이 종이를 8번 이상 접을 수 있다면 자네는 강해질 거야.
이 종이는? 이 종이를 8번만 접으면 내가 최강이 될 수 있다고? 한번 접어주도록 하지. 6번. 7번을 접었다. 하지만 여기서 어떻게 한 번을 더 접어야 되는 거지? 난 도저히 알 수가 없어!
난 이 종이를 8번 접을 수 없어. 난 왜 이렇게 약한 거지? 난 왜 강해질 수 없는 거야?
이보게 젊은이, 애초에 그 종이는 8번 이상 접을 수 없다네. 자네가 종이를 한 번 접을 때마다 종이의 두께는 2배로 늘어나고 종이의 면적은 절반으로 줄어들지. 자네가 이미 7번을 접었으니 자네 종이의 두께는 원래보다 128배로 늘어나고 종이의 면적은 원래의 128분의 1배가 되었지. 거기에다가 종이가 접힐수록 종이는 이상적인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접힌 부분에 호가 생기게 되지. 결국 종이의 실제 면적은 128분의 1배보다도 더 작을 걸세. 자네가 정말로 힘이 좋다면 가능할지도 모르겠지만 자네가 이 종이를 8번 접는다는 것은 결국 불가능에 가깝다는 소리가 되지. 그렇지만 젊은이, 여기 자네를 강하게 해줄 수 있는 더 좋은 물건이 있다네. 한번 써보게나.
아니, 이것은? 내가 강해서 돌았다! 어서 나와!
기다리고 있었다, 애송. 이거다! 난 탈모라고!
어쩌라고 이 선천성 탈모가!
애송이 녀석, 이번에도 져버렸구나.
하지만 과연 네가 이건 이길 수 있을까? 오마에와 모 신데이루!
나니!